이동관입니다. 여러분 보이시나요? 네, 바코드를 잘 보자. 바코드가 어떻습니까? 바코드 그림이 똑같죠? 예, 바코드 그림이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죠? 근데 참 희한한 거는 뭐냐? 오른쪽은 자동이고 왼쪽은 수동인데 바코드가 아주 흡사하게 아주 똑같다. 예, 이 말은 또 이 바코드는 또 제가 좋아하는 촉입니다. 이 안에 당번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예, 이 안에 분명히 당번이 있을 겁니다. 예. 그리고 이거는 다비드님 절대로 유튜브 방송에 올리면 번호 당번 다 날아가기 때문에 유튜브에는 절대로 다비드님 올리지 마시고 우리 단톡방 회원 여러분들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는 또 조심해야 될 게, 2번의 궁합수 25번도 살짝 조심을 해야 돼요. 지금 동행이 로또 645, 645에 초점을 맞춘 걸로 보이는데, 45가 안 나오면 39가 나오겠죠. 그리고 이거는 반자동인데, 어제 제가 6번 39번 놓고 올반자동을 했더니 바코드 촉이 나왔는데 이런 촉은 약간 꽝번호로 진열시킨 촉입니다. 웃긴 게 9번이 자동으로 다 따라 들어왔어요. 9번이 6번 39번 반자동을 돌렸는데 9번이 무려 4개나 따라 들어왔다. 이거 뭔가요? 아주 수상합니다. 이거 역시 반자동으로 돌려본 겁니다. 딱 한 세트를 구매를 어제 한 거죠. 절대로 다비드님은 유튜브 방송에 이거를 절대로 공개하면 당번이 다 날아가기 때문에 절대 유튜브에 공개해서는 안 됩니다. 잘 참고들 하세요.